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다 보면 분봉의 지지저항도 보겠지만 얘들이 위로 갈 건지 밑으로 갈 건지 판단을 해야 되는데 패턴의 지지저항을 잘 보셔야 돼요. 쓰리봉 패턴을 제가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역으로 찾아 들어갈게요. 자, 여기서 타점부터 먼저 찍어 놓고 하겠습니다. 타점을. 왜 타점이 필요한지는 나중에 아시게 됩니다. 이런 게 타점이죠. 예. 낮에 올려드렸던 그림인데요. 자, 여기에서 타점, 여기 동그라미 타점을 찾기 위해서는 위에 쓰리봉이 나왔는지 확인해야 되는데요. 쓰리봉을 제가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 타점이 나오기 전에 쓰리봉은 이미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면 쓰리봉을 그어보고 연결시켜 봅니다. 이렇게 그어야 돼요. 이렇게 끄면은 가운데가 비죠. 그 쓰리봉이 아니잖아요. 이때 쓰리봉을 어떻게 그어야 된다고요? 이렇게 그어야 돼요. 이렇게. 꼬리, 몸통, 여기 꼬리는 버리는 거죠. 이렇게 해야 쓰리봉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 타점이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똑같은 두 번째 타점을 보실게요. 이 자리는 어떻게 꺼야 되겠어요? 이렇게 꺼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쓰리봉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와 여기가 꼬리가 맞죠? 그래서 여기가 되는 거예요. 이 동그라미 자리는 쓰리봉이 난 다음에 나오기 때문에 이 동그라미 자리에 왔을 때 쓰리봉을 확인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 자리를 그대로 연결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는? 여기 몸통이 넘었잖아요. 이건 쓰리봉이라고 할 수 없잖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나요? 지금 드리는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제가 한두 번 이야기한 것 같은데, 예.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쓰리봉이 어디서 나왔는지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같은 쓰리봉이라도 위치에 따라서 긋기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해하셨죠? 예. 다음. 여기도 첫 번째 타점의 쓰리봉은 이 자리예요. 몸통을 살짝 비켜갔는데 이 자리입니다. 첫 번째 타점은. 두 번째 타점은 또 이렇게 돼요. 아시겠죠? 크기가 다르죠? 예.
근데 선생님, 근데 느낌이요. 쓰리봉이 아니고 포봉 같이 보여요. 네 번 다인 것 같이 보여요. 아래 위로 다요. 아래도 네 번 다인 것 같고 위에도 네 번 다인 것 같아요.
지금 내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걸 빼버릴게요. 네, 그 포봉도 괜찮긴 해요. 괜찮은데 보세요. 이걸 밑에 거 빼면 이렇게 보면 쓰리봉이잖아요. 살짝 이것도 포봉이라고 하면 할 수는 있는데 걸린 것을 기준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두 번째 타점 기준으로. 여기는요. 여기서는 이렇게 걷는 거예요. 처음은 이렇게 걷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 여기까지 넣으면 포봉이라고 할 수도 있죠. 예. 아시겠죠? 포봉도 괜찮습니다. 예.
네, 포봉이가 완성되면은 조금 밀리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렇게 어, 뭐, 그거는 이제 경우에 따라서 다른데, 일단 수리봉도 포봉도 좋은데, 이 수리봉을 걷는 것에 따라서 타점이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는데, 이게 타점은 어떤 자리에 잡죠, 제가?
네. 저 저항을 세 번 받는 쓰리봉 자리나 지지를 세 번 받는 쓰리 바닥 자리.
동그라미 두 개 있죠. 여기 두 개 있죠, 여기. 이 자리와 이 자리 두 개 있잖아요. 첫 번째 자리 타점이 되나요?
네.
이 자리가 타점이 될까요, 여기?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쓰리봉 걸렸죠.
쓰리봉 걸려서 다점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쓰리봉만 보면 안 된다고. 하나를 뭘 봐야 되죠? 망고님 뭘 봐야 돼요? 망고님이 아니요 하셨어요. 예, 맞아요. 20, 40 데크를 봐야죠. 예, 아시겠죠?
네.
이 자리는 안 된다고요. 아시겠죠? 예. 데크를 보시죠. 정배열. 아시겠죠? 예. 그 첫 번째 자리는 불리한 거예요. 물론 이런 자리 되기도 할 때도 있는데, 일단 기준을 어떻게 삼아야 되냐면, 늘 확률이 되고 되는 자리를 기준으로 해야 돼요. 이런 자리 된다고 해서 되는 경우도 있어요. 예. 하지만 차트를 오래 보시면, 아, 데크가 나고 더 확률이 좋구나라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이건 뭐 제가 어떻게 설득의 문제가 아니고 경험의 문제라서, 예, 이렇게 말씀드려요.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보입니다. 여러분 좀 다르게 보실 수도 있죠. 여기도 보세요. 예, 쓰리 바닥이 걸렸는데 여기 20, 40 골크가 났죠. 여기는 골크는 아니지만 이게 hidden golden cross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얘가 40 위에서 떠서 공중에서 골크가 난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파동이 한 번 더 나는 거예요. 예. 이해되시나요? 자, 이 자리, 여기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여기 자리도 이렇게 쓰리봉을 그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그으면 안 걸려요. 여기가 안 걸리잖아요. 여기. 아시겠죠? 이렇게 그어야 돼요. 여기는 지금 살짝 높아졌어요. 그럼 이 자리는 이렇게 그을 수도 있는 건데요. 그건 참고하시고 그 다음 자리를 보실게요. 저점이 지켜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쓰리바닥, 여기 보면 쓰리바닥 이렇게 되죠. 이 꼬리를 기준으로 이렇게 그으면 쓰리바닥을 두 번째가 안 걸리잖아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타점을 잡을 때 이렇게 해놓고 라인을 그었는데 이게 쓰리바닥 아니네. 그래서 이 타점에 긴가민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죠. 제가 지금 그 혼란을 해소시켜 드리는 거예요. 이것은 이렇게 끄면 안 되고 이렇게 맞춰서 그어야 된다. 왜냐하면 이 자리에 올라왔을 때는 이미 쓰리바닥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잖아요. 그게 맞출 수 있단 말이죠. 아시겠죠? 그래서 꼬리를 빼거나 몸통을 넣거나 그런 융통성을 발휘하시라, 이 말씀을 제가 지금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자리에 이렇게 쓰리봉이 걸렸어요. 지금 제가 막 걷는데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조금 전에 분봉에 저항 걸린 거는 다 이해하셨죠? 자, 여기서부터 그어볼게요. 쓰리봉이에요. 여기도 쓰리봉이에요. 쓰리봉이에요. 제가 이거 낮에 몇 번 이거 돌려보면서 공부 다 해서 이게 쉽게 쉽게 그어지는 거 여러분 안 그어보셨으면 저걸 왜 저랬겠지 하는 거예요. 다 따져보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쓰리봉이 또 걸려요. 이렇게 또 걸려요. 아, 이게 아닌가? 여기 아니다. 이건 거꾸로 갔는데 어디지? 여기네, 여기. 지금 혼란스러웠죠? 막 그어가지고 다시 그림을 앞으로 갈게요. 여기도 이렇게 쓰리바닥이에요. 자, 지금부터 동그라미를 쳐볼게요. 오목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33이 있죠, 오목에. 오목을 하시면 33 있죠, 33. 여기가 이렇게 쓰리봉이 33이 걸린 거예요. 33이. 예, 중요한 자리고, 이 분봉의 저항대예요. 이게 아까 15분봉에 20선이었나요? 10선이었나요? 분봉이 저항대입니다. 이런 자리에서 강하게 빠지죠. 예. 그 다음 여기에도 지금 이렇게 그으면 여기가 33이 어딘가에 돼요. 예. 이렇게. 어디였더라? 저도 헷갈리네요. 일단 이거는 뺄게요. 예. 못 찾겠다. 자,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저항이고 여기도 33이 걸려서 33. 이렇게 이해되시나요? 네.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쓰리봉이죠. 네. 여기도 그냥 이렇게 둘, 셋, 쓰리봉. 여기도 하나, 둘, 셋, 쓰리바닥이 올라갈 때 타점이 되죠. 또 내려올 때 보실게요. 네. 쓰리바닥이라고 쓰리봉이라고 무조건 가는 건 아니지만 확률이 좋습니다. 이렇게 쓰리봉이 걸리죠. 네. 참고하시고 타점 어딜까요? 네, 타점은 여기가 되죠. 그렇죠? 자, 또 하나는 이렇게 작게 보시면 이게 이렇게 해서 쓰리봉이 또 걸려요. 이렇게 가로로도 걸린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내려올 때는 보시면 이렇게 쓰리봉이 걸립니다. 이렇게 하면 안 걸리죠? 예, 이렇게 하면 걸린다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자, 올라갈 때 여기에서 쓰리바닥 이렇게 걸렸죠? 여기서 또 이렇게 재차 걸리죠? 여기서 그 다음 뭐더라? 예, 이렇게 또 걸리죠? 자, 처음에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걸렸고, 두 번째는 여기와 여기와 여기에 걸리고, 세 번째는요, 여기와 여기와 여기가 걸린 거예요.
그러면 타점이 올라갈 때마다 타점이 나온 거죠. 이렇게 이해되셨죠? 예. 그리고 내려올 때도 보시면 매도를 하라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저항대 라인에서 쓰리봉이 걸릴 때가 많아요. 그러면 이게 변환이 되기 때문에 일단 청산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도 그어 보세요. 대략적인 추세가 저항에 걸리는 자리죠. 이해되시나요? 예. 그렇게 보시고 이렇게 작게도 120 틱봉 같은데 이렇게 걸릴 때도 있어요. 이런 자리에 이렇게 여기도 보시면 작게 걸려요. 작게. 제가 다 표시를 못 하는데 미세하게 걸리는 건 120 틱봉으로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쓰리바닥 쓰리봉을 이것만 보셔서 안 되고 이평과 결합시켜서 봐야 되고 분봉의 지지저항과 같이 종합적으로 보셔야 된다. 공부를 쉽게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복잡해서 머리가 아파서 도저히 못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예, 그렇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공부하는 자세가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탐구하려는 마음이 부족한 거예요. 차트를 있는 대로 이해하려다니까 이것저것 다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그렇게 보려니까 힘들고 머리가 아프니까 난 그렇게 안 볼래 고집을 부리시면 그 패턴과 그 종합적인 이해도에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매매가 그렇게 해서 매매가 잘 되면 제가 아, 나도 그걸 배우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잘 제 경험으로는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차트들의 흐름들을 종합적으로 이해하시고 그것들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셔야 돼요. 이해되셨죠? 조금 공부하기는 힘들어요. 근데 해놓으면 그 원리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다예요. 제가 보는 게. 그러니까 이걸 경험적으로 숙달시켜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차트를 지속적으로 보시면서 제가 녹화 영상 다 올려드리잖아요. 그 녹화 영상 올리는 것이 여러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보시겠지만 <laughs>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거 밤새도록 노트북 돌려야 되고요. 날마다 12배속으로 재녹화해서 다시 업로드하는 거예요. 저로서 엄청난 에너지를 쓰는 겁니다. 많이 활용해 주시기를 바라는 뜻에서 제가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이왕 저 차트를 보시려면 공부를 제대로 따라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하시고요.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